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고 내 고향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처음 만나 맺은 마음 일편단심 민들레야 그 여름 어인 광풍 그 여름 어인 광풍 낙엽 따라 가시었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한민국 하늘의 하느님의, 하느님의 봄날이 나들이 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감히 하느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하느님께서 천사들과 구름 위로 이제 전용기를 타시고 대한민국 하늘에 봄나들이를 나오셨습니다. 이제 당신이 만드신 많은 초목 중에 살구꽃과 민들레 노래가 나오자 참으로 기뻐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 비서천사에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온다고 준비들 한 것이냐? 그러자 비서천사가 대답하였습니다. 하느님께서 오시는 것은 경호상 비밀이기에 저자들은 모릅니다. 지금 한국에는 미스터 트롯 때문이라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여기저기를 돌아보시고서는 많이 흐뭇해 하시면서 이제 가자 하시면서 돌아가시는데 한 사내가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기도를 계속 하는데 하는 것을 보셨어요. 그래 하나님께서 어 잠시 좀 멈춰라 하신 거죠. 그런 게 이제 이 사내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많은 식물, 약초를 주셔 저희가 많은 질병을 치료하고 예방하는데 잘 사용하고 있으며 나날이 건강이 좋아져 수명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도 약의, 약이 되는 식물을 배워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 이름과 사용 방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방송을 향원 약초서당이라는 이름으로 시작하였습니다. 공자님이 말씀한 오십의 지천명이 저에게 한약을 올바르게 배워 잘 사용하고 잘 전하라고 하신 뜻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느님 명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기도를 들으시고 하느님께서 아, 그 녀석 참 감사한 마음을 제대로 아는 녀석이로구나. 그래, 나도 너를 위해서 잘 보살피마 하시면서 떠나시는 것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고 저에게 힘을 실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 주십시오. 왼손으로 누르셔도 되고 오른손으로 누르셔도 되고 보실 때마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향원약초서당 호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